어머, 부탁해.
아, 진짜.
이거 고마운걸?
수분 보급 같이 먹을래?
악령 퇴산.
어머, 부탁해.
같은 거겠지.
도와주신 건가요?
거기 비켜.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살짝 구경해두도록 하죠.
이거 고마운걸?
귀여워라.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진짜 대단하네.
물러서지 않으면 쏜다.
깜짝 놀라셨나요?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효험이 있었으면
같이 먹을래?
이거 고마운걸?
좋겠네. 지원, 확인.
진짜.
이거 어머, 부탁해.
가겠어.
빠르게 가볼까?
분석 완료.
흥미로운 결과네요.
약점을 파악했습니다.
이럴 때야말로
이거
귀여워라.
멘탈 관리.
고마운걸? 이거 고마운걸?
악령 퇴산. 같은 거겠지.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거기 비켜.
같이 먹을래?
지원, 확인.
수분 보급.
이거 고마운걸?
도와주신 건가요? 저 진짜야. 아, 진짜.
이거 고마운걸?
이걸로 조금은.
어머, 부탁해. <laughs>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이거 고마운걸?
깜짝 놀라셨네요.
같이 먹을래?
귀여워라.
멘탈 관리.
지원, 확인.
어머, 부탁해.
도와주신 건가요?
거기 비켜.
네? 효험이 있었으면 좋겠네.
억울합니다. 분석 완료. 약점을 파악했습니다.
고마운걸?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거기 비켜.
감사히 받을게.
이래서 향동이 알기 싫었는데.
이런 거.
응, 이건 필요 없어.
이거 고마운걸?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흥신소 68. 이거 고마운걸?
기억해두라고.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물러서지 않으면 쏜다.
엘로리아. 끝났지? 이제 돌아가도 괜찮지?
키보토스에서 벌어지는 다양한